안녕하세요. 티아이에스코리아 유기량 대표입니다. 지난 104화 영상에서 갓그룹의 40만불 골드카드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40만 불을 갓그룹의 알로하 하와이안 바베큐 매장 설립에 투자를 하시면 미국 영주권을 취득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이와 같이 할 수 있는 이유는 제가 갓그룹의 CEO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한국에서 보여지는 TIS 코리아는 여러분이 미국으로 오시기 위한 통로일 뿐입니다. 미국에서는 여러분들이 정착을 잘 하실 수 있도록 특별히 경제적인 부분에서 만족하는 미국 이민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이 나가고 반응이 좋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무실 일정을 계획했고 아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저는 한국에서 근무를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5월 21일부터 6월 3일까지 한국 사무실에서 근무를 하고 있으니 방문 상담을 하시면 40만 불 골드카드를 만든 사람으로부터 직접 설명을 듣게 되실 겁니다. 이 프로그램의 핵심은 EB-5 80만 불 투자 이민의 단점을 충분히 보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을 보지 못한 분들은 꼭 그 영상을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TIS 코리아는 3년 전에 미국 E2 비자 상품인 E2 플러스를 개발하여 시즌 1, 2까지 출시를 하였습니다. 이번에 미국 투자이민 80만 불 EB-5 상품을 대체할 수 있는 상품인 40만 불 GAAT 골드카드를 개발하였습니다. 이 상품에 관심 있는 이민업체, 유학원, 법무법인에서도 이 상품을 판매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 투자이민 상품을 판매하는 회사들의 문의를 환영합니다. 폐지될 수 있는 Regional Center 80만 불 투자이민 상품을 대체할 수 있는 상품이며 3년 안에 투자금 40만 불을 상환해주는 아주 파격적인 조건인데요. 하지 않으실 이유가 있을까요? 상환이 어떻게 100% 가능한지는 조금 뒤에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상품에 대해 TIS 코리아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20년 미국 이민 사업의 경험으로 취업 이민 속을 진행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리스크를 제가 제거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고용주 회사가 잘 몇 년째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갑자기 회사를 판매, 매각해서 새로운 고용주가 진행되던 케이스에 대해서 도의적인 책임도 전혀 갖지 않고 100% 취소시킨 사태, 이런 거라든지 또한 악덕 고용주의 변심으로 재고용 확인서가 발급 불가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위험 요소들이 있는데요.
이런 위험 요소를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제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CEO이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거를 만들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40만 불 투자한 신청자들의 영주권 취득 확률은 실제 80만 불 투자 이민으로 영주권 받는 확률보다 훨씬 높을 것입니다. GAAT 골드카드는 실제 투자 이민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영주권은 3순위 숙련직 또는 비숙련직 취업 이민으로 받게 되는 것이며, 취업 이민 고용주로서의 자격 조건을 충분히 갖춘 고용주로만 수속이 진행됩니다. 그렇기에 투자자들이 취업 이민 수속은 신청자의 귀책 사유가 아니면 미국 영주권 취득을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40만 불 GAAT 골드카드는 직접 매장을 운영하는 것이 아니며 위탁 경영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기존의 투자이민처럼 투자만 하고 기다리시면 2년에서 3년 사이에 원금은 상환되고 영주권은 매달 발표되는 영주권 문호에 적용되어 취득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40만 불 투자금이 어떻게 사용되며 어떻게 상환될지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투자계약은 계약서로 진행이 되죠. 좀 더 유심히 보실 부분은 상환 방법이 현실적이냐 아니면 비현실적이냐, 그것을 지금 따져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뜬구름 잡는 소리라면 당연히 상환이 안 될 것이겠죠. 그래서 가장 현실적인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갓그룹은 투자받은 40만 불로 알로하 하와이안 바베큐 매장을 오픈하여 월 수익을 안정적으로 높일 것입니다. 40만 불의 가치가 되는데 2년이면 충분합니다. 그때 미국 E2 비자 신청자들의 사업체가 되어 매장이 매각될 것입니다. 매각하여 받은 돈으로 원금 상환이 이루어지며 E2 비자 신청자들은 수익이 좋은 매장을 구매하여 안정적인 경제활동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미국 E2 비자 사업체가 최소한 30만 불 이상은 되어야 합니다. 하와이 바비큐 사업체 가격이 30만 불에서 한 70만 불 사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40만 불 투자금을 상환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이러한 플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안심하고 투자를 하실 수 있고요. 본사가 직영으로 운영하는 매장도 5개가 있기 때문에 40만 불 상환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투자자들이 신청하는 취업 이민은 투자자 본인이 신청을 하시거나 미국 유학 중인 자녀가 대신 신청할 수 있습니다. 80만불 투자이민 신청의 목적이 자녀의 영주권 취득이었다면 GAAT 40만불 골드 카드로 자녀의 영주권 취득을 도와주시면 됩니다. 티아이에스코리아는 크리스천 기업입니다. 매일 고객들의 성공적인 미국 영주권 취득과 미국 정착을 위해 새벽 예배에 가서 제가 기도하고 있는데요. 미국에서 유학 중인 자녀의 영주권 문제에 대하여 고민하고 계신가요? 제가 직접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더 이상 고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